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HM 시즌, 이제 흠 시즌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내일이면은 완벽하게 풀참이 끝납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이번 주 목요일이면은 이제 토티 이벤트도 완전히 끝이 난다고 해요. 전 이미 한번 까는데 여기서 페키르 선수가 뜨고 결국에는 제가 교환을 했는데, 어쨌든 이제 내일이면은 무과금 분들은 전부 다 이제 여기 있는 선수를 얻을 수가 있는데, 선수가 총 12명입니다. 12명이고 저처럼 뭐 페키르가 나오는 사람도 있을 거고 홀란드가 나오는 사람도 있을 텐데, 일단 이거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119로 보고 이제 내일이면은 시세가 과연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브레메르, 페키르, 뭐 페드리, 메냥, 사카, 칸셀루, 데이비스가 전부 다 40억대고요. 발베르데, 쿨리발리가 발베르데, 쿨리발리, 케인, 그리고 비니시우스가 50억대, 마지막 홀란드만 100억대입니다. 네, 저도 거의 한 하한가로 봤을 때 11억만 더 모으면은 살 수가 있는데, 어쨌든 내일이면은 아마 홀란드 선수도 뽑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여기서 시세가 내려갈 가능성이 가장 높고, 페키르, 뭐 브레메르는 안 봐도 비디오죠. 가득 쌓일 거고, 이러면은 119를 이제 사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죠. 홀란드, 특히 이 홀란드가 엄청난 괴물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, 이제 이 홀란드가 매물이 풀리면서 이제 100억대까지 떨어지면은 홀란드를 살려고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찬스라고 생각이 들고, 뭐 페드리, 메냥, 뭐 사카 이런 선수들도 지금 40억대지만 내일이면은 30억대까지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일단은 케인도 나와있고, 뭐 비니시우스, 쿨리발리 전부 다 뭐 50억에서 적게는 뭐 40억대로 떨어질 것 같아요. 물론 내일 좀 뽑는 사람들이 어떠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, 확실한 거는 여기에서 이제 모든 선수들이 다 시세는 내려갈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진짜 이 페키르는 아직 이렇게 42억대, 이게 지금 아마 제일 높은 가격일 거예요. 지금은 내일 되면은 이제 저처럼 나온 사람들이 수두룩하게 쌓일 거고, 그러면은 이제 또 판매하려는 사람들이 늘어나겠죠. 아니면 저처럼 교환을 돌려가지고 이제 인생 역전을 노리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. 이제 내일이면 교환 돌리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질 겁니다. 특히 페키르 같은 선수를 뽑은 사람들한테는 이 교환이 어떻게 보면은 도박이지만 그래도 좋은 찬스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처럼 30억만 뜨지 마세요. 저처럼 30억 뜨지 마시고 118 떠도 굴리트 뜨시고 다들 좀 좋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